어, 바울이 어, 우려했던 일이 현실화 됐습니다. 어, 네로 황제의 박해입니다. 로마 제국 전역에 있는 기독교인들을 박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디모데전서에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믿고 기도했으면 이런 박해가 안 일어날 수도 있었겠죠? 기도의 힘을 무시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평온한 시대는 끝났습니다. 여러분, 이 정부에서 박해를 가하잖아요. 그러면 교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 배교예요. 예수님을 버리는 거죠. 지금 디모데후서 일 장을 보더라도 아시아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다 버리고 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일제치하 삼십육 년 식민지 생활을 했는데요. 그때 우리 한국교회가 큰 핍박을 받았어요. 특히 신사참배 문제로. 그 죽은 그 신사들한테 절을 해야 됐어요. 근데 그 절을 하지 않고 끝까지 버텼던 기독교인 프로테지가 몇 프로 되는지 알아? 삼 퍼센트. 구십칠 퍼센트는 다 절했어. 그래서 바울은 세 가지 권면을 해주게 됩니다. 첫 번째는 군사입니다. 두 번째는 운동선수입니다. 세 번째는 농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는 고난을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군인이 적하고 싸울 때 군인으로서 의미가 있는 거지, 적이 무서워서 도망가거나 적한테 항복한다 그러면 그게 무슨 좋은 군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군인이라고 한다면 맞서 싸워야죠. 물론 뭐 고문을 막 하고 예수님 믿으면 너 결국은 죽을 거야 하고 이렇게 계속 위협을 가하면 참 어렵긴 어렵죠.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도 고문받는 것이 두렵다고 자기 어머니한테 고백을 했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닙니다. 그건 나로부터 나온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그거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자기를 핍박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사랑하고 위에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희들이 지금 박해를 받고 있지만 너희가 그것을 참고 견디면 죽어도 예수님과 함께 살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이 온 세상을 다스리게 될 것이다. 이렇게 위로의 권면을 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위로만 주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무서운 경고가 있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한다고 돼 있어요. 베드로처럼 나중에 회개하면 되지, 요렇게 머리 굴렸다가는 오히려 예수님한테 더 큰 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말씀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는 밑쁨이 없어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상황이 박해 상황이 되면 주를 버려버려. 그러나 예수님은 항상 미쁘십니다. 말을 바꾸지 않는단 말이야. 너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부인할 것이다. 이게 대원칙이라고. 바울은 이거를 이야기함으로써 경고를 하는 겁니다. 왜냐, 사람들이 너무 쉽게 예수님을 배반해. 좋은 군사는 매이지 않는다고 했어요. 주님, 저는 주님을 배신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저에게는 자식이 있어요. 저에게는 남편이 있어요. 가족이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군인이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군인은 매이지 않는다. 주를 위해서 끝까지 싸운다. 두 번째는 운동선수예요. 본문에서는 경기하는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운동선수는 법을 지켜야 돼요. 아무리 잘해서 금메달을 땄어도 그 규칙을 위반해버리면 나중에 금메달 박탈당합니다. 그죠? 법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규칙을. 그 규칙, 그, 그 법, 그게 뭐냐? 지금식으로 얘기하면 구약과 신약 성경 말씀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열심히 보고 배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확신 속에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 말씀에 든든히 서 있지 못하면 배신은 기본일 뿐만 아니라 박해가 없더라도 경건생활 못해요. 자, 운동선수는 자기 관리도 잘해야 되지. 성경을 잘 알고 그거, 그것을 내가 확신하고 있으면 이제 자기 관리가 돼요. 정욕에 빠지지 않게 되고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게 된다, 이 말이에요. 운동선수는 일반 사람처럼 살면 안 되잖아. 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면 안 되죠. 많이 절제해야 되고, 그죠? 자제해야 되고. 그래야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 딸 거 아닙니까? 얼마 전에 올림픽 끝났지만 금메달 딴 선수들이 그러잖아. 아, 이래서 이 힘든 훈련들을 다 참아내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러잖아. 또 한 가지, 운동선수들은 상대 선수를 이겨야 되잖아요. 예수님을 위해서 지금 운동 경기를 하고 있는데 이 상대 선수들이 반칙을 잘하는 선수들이야. 그것도 아주 교묘하게. 그 반칙을 무마시키면서 최후의 그 승자가 돼서 금메달을 따려면 그 사람들의 수법에 넘어가면 안 돼. 그 반칙하는 그 수법에. 그 상대방 선수가 누구냐? 이단이죠. 이 지금 디모데 후서에도 보면 이단 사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나와요. 후메내오와 빌레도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뭐라 그랬냐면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이렇게 교회 안에다 퍼뜨려놨어. 박해자들한테 최대의 희망은 부활인데 부활은 이미 지나갔어. 부활 없어. 이런 거니까 얼마나 맥 빠져요. 그걸 믿게 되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났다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거든. 그런 교묘한 그 말장난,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이 진리의 말씀, 성경 말씀을 잘 알아서 절대 저런 이단한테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고하는 농부예요. 자, 농부는 씨를 뿌리고 물을 줘서 잘 갖고 나갑니다. 씨는 말씀이죠. 그래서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고 얘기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가르침으로 경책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합니다. 박해를 받으면 받을수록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더 열심을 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힘을 주시고 그를 사자에서 건져내 주신 이유는 모든 이방인들한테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든 이방인들한테 복음이 전해지기를 예수님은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한테 이 말씀을 가르쳐 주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도 충성된 사람들을 가르쳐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너도 네 외조모 로이스로부터 신앙을 전수받았고 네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신앙을 물려받지 않았느냐. 이렇게 자꾸 가르쳐야 돼. 그래야 기독교가 계속 다음 세대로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자, 내가 예수님의 좋은 군인으로 살았는지, 내가 말씀을 잘 지키는 운동선수로 살았는지, 내가 수고하는 농부로 살았는지, 최종적인 평가는 누가 해요? 예수님이 합니다. 그분은 의로운 재판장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바울은 지금 얘기한 이 세 부류의 사람대로 살았기 때문에 이제 자기는 곧 죽을 거지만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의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 너도 나처럼 이렇게 살아서 나중에 의의 면류관을 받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군인과 운동선수와 농부로서의 삶을 잘 살아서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의의 면류관을 다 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